네, 안녕하세요. 에이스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리더 사장님들과 초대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짧게나마 소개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그리고 네, 저는 이 자리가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고 좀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스폰서 사장님은 한문희 사장님이시고 상위 리더 사장님은 김성호, 안정란 사장님이십니다. 네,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된 이유는요. 제가 뉴스킨을 어떻게 알게 됐고 뉴스킨 비즈니스를 어떻게 전달받았는지 조금이나마 사장님들과 초대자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의 전직은요, 운동선수를 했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운동선수를 했었고요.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는 필드하키 선수를 했었습니다. 네, 필드하키 선수로 활동을 했었고, 저는 최근까지 블랑세븐이라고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을 최근까지 한 7년, 연습생 포함해서 한 7년 정도 활동을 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떨려서 제가 천천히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그룹 활동을 작년 9월 음악방송 프로그램을 다 했었고요. 10월 달에 마지막으로 저는 아이돌 육상대회 아시죠? 네, 추석 특집 아이돌 육상대회를 하면서 저는 그룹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이제 나옵니다. 네, 왜 그만두게 되었냐면요. 바로 저의 미래 때문입니다. 네, 저는 그룹 활동을 하면서 운동할 때에도 그룹 활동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던 게 이 그룹이란 게 수명이 있잖아요. 이 수명이 그룹 활동을 끝나고 내가 어떤 길로 빠질까, 어떤 직업을 가질까, 어떻게 안정적으로 나는 미래를 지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 저는 22살 때부터 연습생을 해오면서 진짜 20대 제 모든 청춘을 다 걸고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 직업의 미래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유명해지지 않고 뜨지 못한다면은 진짜 생활도 너무 힘들고 이 연예인 직업이라는 게 진짜 뜨지 못하고 유명해지지 못하면은 진짜 너무 배고프고 힘든 직업입니다. 네, 저는 이런 직업들을 미래 꿈을 위해서 저는 노력해서 열심히 했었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작년에 제가 해외 활동을 다니면서 팬들과 그냥 각종 나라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룹을 <clears throat> 그만두게 된 이유는 제 미래 때문인데, 저는 <clears throat> 많은 진짜 고민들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내가 이 선택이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 선택을 해서 내 꿈을 위해서 열심히 친구들과 함께 그 지하에 아침 일찍 출근해서 지하에 바로 해도 못 보고 지하에 내려가서 춤 노래를 반복해 하면서 엄청 열심히 지내왔었습니다. 꿈을 보고, 죄송합니다. 꿈을 보고 열심히 지내왔는데 이게 저도 안 좋은, 네, 뜨지 못했지만 저는 미래를 위해서 또 나는 다른 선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 했었고 연예인, 네, 그룹 혹시 알고 계시는 그룹 있으신가요?
BTS.
네, 블랑세븐. 네, 블랑세븐. 네. BTS 요즘 핫하죠? 너무 핫하죠? 네, 모르세요?
네.
블랑세븐밖에, 사랑합니다. 네, 블랑세븐, 네, BTS가 있는데 BTS 정도 진짜 유명해지고 그 정도 유명해진 자리까지 올라가면은 진짜 상상도 못하는 어마어마한 돈도 벌 수 있고요. 진짜 그 정도 뜨고 나면은 가지고 싶은 거, 네, 원하는 삶, 나중에 진짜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됩니다. 네, 근데 저는 그런 고민들을 엄청 많이 할 때쯤에 저희 바로 스폰서님 한문희 사장님을 만나게 됩니다.
와.
네, 저희 스폰서 한문희 사장님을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요. 보시면은 네, 이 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선배, 그다음에 저 같은 멤버였던 동생 중간에. 네, 저희 멤버인 동생을 통해서 한문희 사장님을 만나게 됐는데 어떻게 알게 됐냐면 SNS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한문희 사장님과 동생이 연락하고 지내면서 소통을 하고 지내면서 한문희 사장님께서 작년 혹시 여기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뉴 아우토반 아세요?
네.
네, 네. 뉴 아우토반이란 무대를 함께 참여하고 같이 무대를 꾸며나가지 않을래라고 한문희 사장님께서 동생한테 연락했는데 동생은 춤을 너무 좋아해요. 춤을 전공으로 했었고 지금도 댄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같이 하고 싶다. 나 진짜 같이 하고 싶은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형, 멤버 형이랑 같이 해도 되겠냐? 라고, 되겠냐? 죄송합니다. 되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한문희 사장님은 무조건 된다. 데리고 와라. 데리고 와라 해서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때 당시 저는 태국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고 공연을 태국에서 열심히 하고 아시는 사장님분들 있겠지만 공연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한날은 연락이 와가지고 형 저한테 뉴스킨 회사라고 말 안 하더라고요. 왜 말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연락이 와서는 형, 일반 서울에 일반 회사가 있는데 회사에서 같이 서울에서 큰 대회를 하는데 춤대회를 하는데 함께 같이 무대를 꾸며나가고 전문가가 없어서 이 춤을 추고 이래 같이 꾸며나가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난 형 했다. 형 같이 하지. 하길래 저는 알겠다. 그럼 내가 이제 태국 끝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면은 스케줄이 많이 비니까 같이 만들어 나가자. 그럼 함께 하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연습실을 나갔어요. 연습실을 나갔습니다. 연습실 나갔는데 그때 알았어요. 아, 뉴스킨이라는 회사분들과 함께 하는 거야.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모로부터 뉴스킨 제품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뉴스킨 제품 전 제품 쓰지 않았지만 어머니는 뭐 갈바닉이랑 다 쓰셨고 저는 네, 제품들을 조금씩 쓰고 오면서 너무 신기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 이 제품들 회사분들과 함께 이렇게 무대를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 뉴스킨이 뭐 나쁜 그런 얘기보다는 그냥 너무 신기해서 그냥 재밌었어요. 그리고 상임들 중에 너무 재밌는 박상준 상임 보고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웃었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어서 하루 종일 웃었는데, 네, 그 연습을 나가면서 저는 사장님들을 많이 이래 재밌게 친하게 지내잖아요. 지내면서 같이 인스타그램으로 소통을 하고 지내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장님들이 일상으로 이렇게 지켜보는데 너무 재밌게 일을 하고 너무 재밌게 즐겁게 같이 사장님들과 일을 하는 모습 보고 저는 많은 호기심을 가졌습니다. 또 그리고 왜 어떤 호기심을 가졌냐면 사장님들이 다양한 문화, 저도 문화로 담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다양한 문화, 뭐 댄스, 등산, 뭐 노래 여러 가지 문화를 함께 하는 거 보고 저는 많은 호기심을 가졌습니다. 아, 한번 알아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엄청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건 바로 사장님들의 춤 실력. 아, 저 놀랬어요. 막 박상준 사장님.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동생 대훈이를 밖으로 불렀습니다. 야, 니 이거 큰 대회라며. 니 3주 남았는데 니 이게 뭐 말이 되나? 이러니까 아, 일단 약속했다. 해야 된다. 이래서 열심히 했었습니다. 근데 끝내 저희가 뉴 아우토반을 우승하게 돼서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네, 네, 저는 이런 사장님들을 보면서 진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진짜 많은 걸 배웠고, 아니, 불가능을 약간 가능케 만드는 사장님들을 보면서 진짜 많이 배웠고, 현재 저도 열심히 뉴스킨을 알아가고 있는 단계고, 이번 달로 제가 LOI 유통 자격증을 취득하게 될 예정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곳 교육 시스템 안에서 배워서 열심히 배워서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도 열심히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작년에 코리아 컨벤션 2018년 뉴스킨 코리아 컨벤션에 가서 저는 제 눈으로 봤어요. 이 뉴스킨 회사라는 게 제 눈으로 보니까 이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하고 그 많은 걸 보고 느끼고, 아, 내가 꼭 이 뉴스킨 비즈니스를 한번 알아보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맞죠? 내가 한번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있는 도중에 저희 한문희 스폰서님께서 저에게 뉴스킨 비즈니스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해주시면서 저에게 세미나 초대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그 세미나를 들으려고, 제가 그때는 회사가 있었잖아요. 회사 소속이다 보니까 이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게 원래 회사를 들어가면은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다 보고를 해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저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제가 몰래 몰래 아침에 나와서 아침에 리더스쿨 나와서 잠시 앉아있다가 또 가고 연습도 하고 나와서 몰래 투잡스쿨 와서 또 들어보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열심히 배우면서 저도 준비를 했고 또 많은 걸 또 세미나를 통해서 저는 현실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제가 했던 가수라는 도구와 이 뉴스킨이라는 도구를 비교 검토하면서 진짜 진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그다음에 뉴스킨 회사 많은 걸 느껴서 저는 결정 끝내 저는 그룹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많은 세미나를 통해서 뉴스킨의 비전을 봤었습니다. 이제 비전을 보고 제가 이제 확신이 딱 드는 순간 저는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 결정하기 전까지는 진짜 많은 생각과 고민들을 했는데 어떤 또 생각을 했냐면 내 미래, 노후를 봤을 때, 내 노후를 봤을 때 지금 내게 이렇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면은 아, 진짜 내 미래 노후나 미래가 늦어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딱 결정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와 스폰서님, 저희 파트너, 그리고 상위 리더 사장님들 계신데, 지금 여기 계시는 저희 파트너는 지금 현직 청담동 메이크업 아티스트 부원장님이세요. 그때 당시 저희 아이돌 그룹을 꾸며줬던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세요. 지금은 같이 함께 시스템에 참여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또 여기 파트너분 이제 샵에 부원장님들, 실장님들 다 지금 뉴스킨 제품들 쓰고 있고 같이 시스템 참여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하고 있고, 저는 또 SNS 통해서 저희 한문희 사장님을 알게 됐자 했잖아요. 저는 또 SNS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많이 연결이 됐었습니다. 많이 소통을 하면서 저희 파트너 이제 패트리샤는 루마니아 사람인데 그때 당시 연락을 하고 할 때는 루마니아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제가 이래 제품을 이쁘게 이래 쓰고 남자가 이렇게 이쁘게 쓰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에게 연락이 와서 한국에 오는데 자기는 이제 뉴스킨 한번 사업을 알아보고 싶다, 제품이랑 다 궁금하고 싶다 해서 스폰서님과 같이 만나서 이제 제품 데몬도 하고 사업 설명도 했는데 패트리샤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이래 좋은, 이래요. 사투리 죄송합니다. 이렇게 좋은 사업을 왜 안 하는 거야? 이렇게 안 하는 사업이 바보 아닌가? 이렇게 연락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저는 몇십 번 생각을 했는데 몇 달 동안 보고 했는데 그 친구는 이건 바보 아니야? 내일부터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 그게 너무 신기했었습니다. 네, 저는 이 소셜로 통해서 인스타그램 통해서 세계적으로 국제 사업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왜 뉴스킨을 하게 되냐면 가족 때문입니다. 가족만 생각하면 울컥하는데 저는 운동할 때도 그룹 할 때도 항상 열심히 하고 했던 이유가 저의 미래와 가족 때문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제가 뉴스킨 선택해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단지 도구만 바뀌었잖아요. 도구만 바뀌어서 미래 가족 위해서 열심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초대로 오신 분들은 막 어리둥절 하실 수도 있고 잘 모르겠지만 저처럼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진지하게 다 검토해 보시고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번 강의뿐만이 아니라 여러 세미나 엄청 많잖아요. 여러 세미나를 통해서 잘 검토해보고 이 사업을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업 설명 특강 외에 여러 세미나를 통해서 자산 구축하는 이 비즈니스를 잘 검토해 보시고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